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에는 내일 새벽까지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전라도와 경남, 제주도에는 사십에서 팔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충청 남부와 경북 남부, 강원 영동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제주도와 남해안 많은 곳에는 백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집중되면서 호우특보까지 내려진 상태인데요. 여기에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내일 새벽까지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오늘 아침 출근길 충청 남부와 남부지방은 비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아져 있는 데다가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도 끼어 있습니다. 출근길 평소보다 안전운전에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중국 상해 부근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충청 이남 곳곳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 십구 도 안팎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전 이십삼 도로 어제보다 낮겠습니다. 동해안 속초와 강릉은 아침 기온 이십이 도로 출발해서요. 한낮에는 속초 이십오 도, 강릉 이십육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은 종일 비가 내리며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 광주 이십이 도, 대구 이십삼 도, 부산 이십일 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상으로 최고 삼 미터까지 높게 일겠는데요. 내일까지 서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요. 내일 오전까지 서해 남부와 제주도, 남해상에는 천둥번개가 치기도 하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부터 기온은 다시 오름세를 보이겠고요. 절기 하지인 일요일에는 동부 내륙에 소나기가 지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